주가 상승 촉매제가 있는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종목하이킥 시간입니다. 오늘은 트렌드로 보는 종목이란 컨셉으로 유망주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최창윤 한국의결권 대행 대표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현재 시점에서 시청자분들이 어떤 트렌드에 집중을 해야 시장을 이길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바이오주가 왜 이렇게 강세죠?
뭐 낙폭과대 메리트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물론 그런 면도 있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그 게임스탑의 그 주가의 급등락에서 또다시 폭등이 나왔지 않습니까? 시장은 여전히 그 위험 선호 심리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업종 중에 제일 위험성이 높은 게 이제 바이오주 아니겠습니까? 이쪽으로 여전히 시장이 지수의 부담에도 불구하고 조정 우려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다시 또 올라간다면 위험도 높은 바이오 종목으로 이렇게 투자 심리가 형성될 것이라는 그 기대감 때문에 위험 선호도가 높은 종목 중심으로 이제 바이오가 올라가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네. 예. 그렇다면은 낙폭과대 메리트도 있고 공매도 비중도 높은데 미래 주가 상승 촉매제까지 겸비한 바이오주의 어떤 장세가 전개될 수 있다고 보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좋죠. 이제 그런 종목이면 더욱더 좋겠죠. 네.
그렇다면은 이 바이오주에 대한 전반적인 준비한 어떤 스토리를 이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그 바이오 트렌드는요, 바이오 신기술 관련주인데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예.
신약 개발 업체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신약 개발 업체 중에서도 가장 성장성이 높은 분야가 이중항체 관련주하고 그리고 그 RNA 치료제 관련주죠. 이제 RNA 치료제 관련주는 우리가 올릭스를 제가 작년에 말씀드릴 때 뭐 크게 한번 좀 시세를 냈었고요. 지금 우리 이중항체 관련 시장도, 이중항체 관련 치료제 시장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시장 초기 단계거든요. 개화 단계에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2000년, 2012년, 13년도 초반에 이미 형성이 되었고 많은 기업들이 큰 시세를 좀 냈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조금 늦었지만 이제 시작하는 그런 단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중항체 관련주 중에 이제 종목을 제가 한번 선정을 해봤는데요. 아마 여기서 이중항체 관련주들은 실적이 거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위험성이 높아요. 적자도 많이 나고 있고 띄엄띄엄 이제 기술 개발, 그 기술 수출을 해가지고 이제 로열티가 들어올 때 이제 그게 매출이 되는 거죠. 굉장히 그 시점 그런 이슈가 아니면은 적자가 아주 많은 그런 risky한 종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장은 그에 대한 성장성을 믿고 이렇게 따라가는 거죠. 관련주 중에는 제가 보니까 뭐 한 중소형주 중에서는 한 4종목 정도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ABL 바이오, 앱클론, 유틸렉스, 그리고 파멥신 이 정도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막 이런 종목들이 아마 추후에 지금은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 종목들이 작년에 워낙 큰 시세를 내었거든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코로나 치료제나 코로나 백신과 엮여져 있지 않은 그 일반적인 우리 그 신기술 관련주들은 그렇게 오른 게 없었어요.
상대적으로 코로나 백신의 그런 위세에 꺾여가지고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지금 이슈가 코로나 백신은 조금 지나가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쪽으로 시장 성장성이 높은 이런 그 바이오 신기술 관련주로 좀 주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차세대 치료제 핵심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을 예의주시해야 되는데 그중에서 이중항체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그리고 RNA 치료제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을 관심 갖자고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중항체 관련된 기업들은 좀 설명해 주신 것 같은데 RNA 치료제 관련해서는 좀 설명이 좀 없었거든요.
네.
이쪽도 좀 이야기해 주시죠.
시간이 좀 길게 걸릴 것 같은데 오늘 관련주는 이중항체 관련주로 이렇게 준비했고 RNA 치료제 관련주는
예, 예. 관련주고. 예. 간단하게만 뭐 스토리 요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RNA 치료제 관련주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치료제보다 한 단계 조금 뭐 진보한 그런 뭐 우리나라 그 개인의 그 RNA를 이용해 가지고 뭐 치료하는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중항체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그 반대말이 단일항체입니다.
예.
단일항체 같은 경우에는 조금 효능이 좀 낮다고 하죠. 이중항체 같은 경우에는 그 표적과 또 그 싸울 수 있는 그 항원과 이 두 개를 같이 이렇게 작용을 해가지고 치료를 하는 그런 관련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두 개의 그 RNA 치료제, 이중항체 관련 치료제 이 부분이 아마 앞으로 추후에 다국적 기업 글로벌 빅파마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예를 들면 뭐 파킨슨 병이나 뭐 알츠하이머 이게 모두 다 RNA 치료제나 이중항체와 관련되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 이중항체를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 기업은 뭐 레미케이드 같은 뭐 초기 항체 치료제를 뛰어넘는 그런 어떤 차세대 항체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네, 네. 저는 사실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뭐 바이오 기업의 기술에 대해 가지고 논한다는 그 자체도 뭐 좀 부끄러운데요. 어쨌든 관련 개괄적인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리고 관련해서 시장의 트렌드가 이렇고 앞으로 이런 쪽으로 성장성이 좋을 것이다. 이 정도만 소개시켜드리지 제가 아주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중항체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여러 기업 중에서 현재 시점 시청자분들이 예의주시해야 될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네. 아마 우리나라 선두 기업이 중소형 그 바이오 신약 개발 업체 중에서는 ABL 바이오가 아닌가 이렇게 봐집니다. 2018년도에 이 업체가 이제 한화케미칼의 그 바이오 사업부가 분할돼 가지고 관련 기술진들이 이 회사를 만들었는데, 아마 우리나라 이중항체 관련 기업은 이 업체들이 아마 ABL 바이오가 아마 개화를 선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 ABL 503에 대한 ABL 파이프라인 중에 하나입니다. ABL 503에 대한 굉장히 좋은 재료가 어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제가 아니고 지난 금요일이죠. 워낙 바이오 주 시장이 안 좋게 이렇게 급락을 하는 바람에 거의 다 뭐 묻혀버린 그런 상황인데, 굉장히 좋은 뭐 임상을 기존에 있는 그 비임상 단계에서 전임상 단계에서 임상으로 진입하는 하나의 큰 신호탄을 쏘았거든요. 바이오 빅파마들이 전임상 단계에서는 기술 협약을 잘 안 맺습니다. 임상 단계에 최소한 진입해야 이렇게 되는 건데, 나머지 파이프라인도 올해 연초에 1분기 때 한 2개 내지 3개 정도가 미국 그 IND를 신청할 임상 개발을 뭐 승인을 신청할 그런 계획에 있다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한번 보시죠. 아마 올해 같은 경우에 ABL 바이오가 다수의 파이프라인이 임상 단계에 진입하는 그 원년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5개가 지금 전임상 단계에 있고 phase 1 보면 이게 이제 임상에 진입하는 단계죠. 이 5개 중에 한 3개 정도가 올해 임상에 이제 1단계에 이제 진입을 하거든요. 관련해서 아마 올해가 ABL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임상 관련해서 파이프라인의 가치가 부각되는 굉장히 좋은 그 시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여기 증권사의 그 레포트에 의하면 올 초에 연초에 한 2개 정도, 한 올 1, 4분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2개 정도가 IND 신청을 예정하고 있고, 그리고 올해 내로 굉장히 중요한 그 파이프라인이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ABL 501과 301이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이, 이런 파이프라인이 올해 이제 임상을 신청하게 되면 아마 저기 가운데 있죠. 저 ABL 111 적혀 있는 거 가운데 부분 AL 111 저 소식은 저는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게 아마 임상에 진입하게 되면, 임상 승인을 이렇게 받게 되면은 기술 수출 계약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임상 진입뿐만이 아니고 ABL 111 같은 경우에도 아마 임상을 맺게 되면 아마 사노피하고 아마 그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이건 뭐 추후에 뭐 뉴스 트렌드를 좀 봐야 되겠는데요.
예.
어쨌든 올해 같은 경우에 ABL 바이오가 뭐 파이프라인 가치가 좀 부각되는 그 원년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뭐 ABL 바이오, 뭐 차세대 항암제 파이프라인 보유하고 있고 작년보다 올해 또 임상 모멘텀이 더 강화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과거에 뭐 기술수출을 여러 건 뭐 성공시킨 기업이니까 이런 기업이 미래에도 추가적인 뭐 기술수출을 할 수도 있다.
네,
뭐 이런 관점으로 접근해도 되겠죠.
네, 한 건 굉장히 큰 거 한 건 있죠. 네,
자, 그렇다면 어차피 뭐 좋은 내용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어차피 주식은 뭐 타이밍 싸움이고 타이밍의 예술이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비중을 확대해야 되고 또 어느 가격대 들어가면 비중을 축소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대 빠지면은 비중을 축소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해야 되는 데까지 관리해야 되는 데까지 어떤 매매 전략을 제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일단 차트를 보시죠. 차트가 약간 좀 risky한 구간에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가 1차적인 지지 라인이거든요. 보시면 여기가 뭐 23,000원대죠. 뭐 22,400원, 22,000원대인데요. 아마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좀 어느 정도 비중 축소, 손절은 좀 감안하셔야겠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 보면 이 가격대 22,000원, 22,500원, 23,000원대에서는 어느 정도 지지가 될 것 같아요. 아마 저는 이 정도로 이렇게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래서 손절 가격은 아마 22,000원 전후로 해서 아마 이 정도에서 22,000원 전후로 해서 손절 가격을 제시해드리고 목표가는 전고점, 단기 고점 정도 한번 보시죠. 이 정도가 32,000원 정도 나옵니다. 네, 이 정도로 보시면은 아마 좋은 투자 전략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차트상으로 보면 좀 많이 좀 밀렸습니다. 뭐 지수가 좀 올라오는 구간에서도 좀 밀렸고, 여타 뭐 코로나 백신 관련주들이 올라오는 그 구간에서도 이렇게 약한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바이오 관련 업종 내에서도 좀 순환매, 그러니까 코로나 백신 치료제 관련주들이 조금 탄력이 둔화된다면 아마 이쪽으로 한번 신기술 관련주들이 한번 순환매할 가능성도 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ABL 바이오와 관련된 전략까지 잘 들었고요. 뭐 추가적으로 뭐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니요, 뭐 이 종목은 사실 우리나라 이중항체 관련 시장이 초기 단계거든요. 초기 시장에서는 관련 기업들이 변동성이 큽니다. 변동성이 아주 커요. 저 같은 경우에 뭐 종목들을 굉장히 길게 보고 묻어둬도 되는 종목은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꼭 그런 기업들이 초기에 시장 영향으로 변동성을 항상 또 보이거든요. 시장 초기에 있는 그런 제품들이 그렇고 기업들이 그렇습니다. 불확실하기 때문에. 불확실한 만큼 또 투자의 높은 수익도 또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주가의 그 단기 변동성은 좀 유념을 하면서 좀 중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최창윤 한국의결권 대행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